안녕하세요. 선수촌병원 도수물리센터입니다. 자, 오늘은 무릎 강화 중에서 무릎을 펴는 동작과 굽히는 동작도 있지만 약간의 회전도 들어가기 때문에 이 동작을 강화할 수 있는 운동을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고무밴드를 묶은 상태에서 자, 한쪽은 밟아줘서 고정을 해줄 거고 한쪽은 발 앞쪽에 해서 발등 쪽에 고정을 합니다. 그래서 자, 이 상태에서 발끝을 살짝 든 상태에서 자, 들게 되면 발목 관절이 고정이 되기 때문에 무릎에서 회전을 조금 더 용이하게 할 수 있겠습니다. 이 상태에서 고무밴드를 당긴다고 생각하시고 바깥쪽으로 힘을 준 상태에서 버텨주는 겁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무릎은 손으로 고정을 해주시고 발 뒤꿈치에서 회전이 일어날 수 있도록 10초 정도 버티고 다시 10초 해서 10번씩 버티는 운동이 되겠습니다. 자, 중요한 것은 이 발목이 당겨진 상태에서 고정이 돼야지 전체적으로 회전이 돌아가기 때문에. 이상입니다.